혼인서약서. 먼저 소중한 주말에 황금 같은 발걸음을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신부 김민서는
신랑 전하연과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자고 일어난 아내의 모습에도 항상 모닝 뽀뽀를 해주겠습니다.
집에서 남편이 방귀를 끼고 다녀도 사랑스럽게 바라보겠습니다.
다투는 일이 있더라도 먼저 사과하고 안아주는 다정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다투는 일이 있더라도 뒤끝 없는 쿨내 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술 먹고 집에 들어가면 주사 부리지 않고 얌전히 씻고 소파에서 자겠습니다.
남편이 술 먹고 자정이 넘어 귀가해도 현관 비밀번호를 바꾸지 않겠습니다.
아내가 힘들어서 집에서 쉬고 있어도 잔소리하지 않고 집안일을 말끔히 해놓겠습니다.
남편이 주말 아침마다 미친 듯이 축구를 다녀도 잔소리하지 않고 자고 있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평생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언제나 곁에서 든든하게 힘이 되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항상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인생이 힘들 때면 오늘 이 순간을 기억하고 함께 이겨내겠습니다. 행복한 가정과 미래를 이룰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합니다.
약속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아내 김민서와
이렇게 멋진 남편 전하연을
키워주신 아버님 어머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2021년 3월 21일 신랑 전하연,
신부 김민서.
예, 흔히들 부부 호칭은 여보 당신이라고 부릅니다. 여보는 같을 여자의 보배보자로 보배와 같이 소중한 사람이라는 뜻이고, 당신은 마땅할 땅자의 몸신자로 마땅히 내 몸 같다는 뜻입니다. 여보 당신이라는 의미를 이해하고 사용하면 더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부부로서 연을 맺은 딸과 사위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인생의 선배로서 몇 가지만 당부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성격이 서로 다름을 알아야 합니다. 두 사람은 지금까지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타고난 성격도 다르며 또한 남자와 여자는 보는 관점이나 생각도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르다는 것은 결코 틀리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름을 알고 상대방을 인정하고 서로 맞춰 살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배려입니다. 사랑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저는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니까 이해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서로서로 배려를 해주면 고맙겠다.
방금 제 사위와 딸이 사랑의 서약을 하였습니다. 이제 양가를 대표하여 부부임을 엄숙히 선언합니다.